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광주에프씨와 비셀고베의 경기입니다. 광주에프씨는 이번 에이씨엘에서 다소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며 전체적으로 기대 이하의 경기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에서도 비셀고베와의 원정 일 차전에서 영 대 이로 패배하며 공격 과정에서의 마무리 능력 부족과 함께 수비에서도 상대의 빠른 공격 전환에 쉽게 공간을 허용하는 등 전술적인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최근 흐름에서도 광주에프씨는 중원에서 상대의 압박을 받을 경우 빌드업 과정에서의 실수가 잦고 경기 중반 이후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문제로 인해 여러 차례 위험한 상황을 맞는 경우가 반복되고 있어 경기력 개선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반면 비셀고베는 에이씨엘 무대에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광주에프씨를 홈에서 이 대 영으로 꺾으며 자신감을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이 경기에서는 수비 조직력의 안정화뿐 아니라 공격 과정에서의 효율성과 결정력까지 돋보였고 최근 리그에서도 꾸준히 좋은 흐름을 보이며 팀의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이 차전은 광주에프씨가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다음 라운드 진출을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광주에프씨의 최근 수비적 불안 요소가 쉽게 개선되지 않는다면 비셀고베의 빠른 역습과 공격진의 효율적인 마무리에 또다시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비셀고베는 이번 경기에서 일 차전 승리의 여유를 활용해 원정이지만 수비를 탄탄히 구축하면서 상대의 초반 공세를 잘 견뎌내고 후반부에는 더욱 효과적인 공격 전개와 역습 기회를 살리며 추가 득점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에프씨는 홈에서 초반부터 높은 점유율과 강력한 공격으로 승부수를 던질 가능성이 높지만 결정력과 수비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비셀고베의 최근 흐름을 고려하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전체적으로 이번 경기 역시 비셀고베가 조금 더 유리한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비셀고베의 원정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상하이 선화의 경기입니다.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이번 에이씨엘 조별리그에서 다소 예상 밖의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상하이 선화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하며 경기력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 시즌 가와사키는 특유의 짧은 패스 플레이와 빠른 공격 전개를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전략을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상대의 강한 압박과 수비적인 운영에 고전하며 결정적인 순간에서 마무리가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 차전에서도 높은 점유율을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상하이 선화의 단단한 수비를 뚫지 못하고 오히려 상대의 역습 한 방에 실점하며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상하이 선화는 이번 에이씨엘에서 강한 수비 조직력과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일 차전에서도 효과적인 수비 운영과 빠른 전환을 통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특히 상대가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더라도 수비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며 실점을 최소화하고 역습과 세트피스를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드는 전략이 성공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이 차전에서는 가와사키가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홈에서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점유율을 높이며 적극적으로 상대를 밀어붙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최근 가와사키의 공격 마무리가 다소 아쉬운 만큼 상하이 선화가 일 차전과 비슷한 전략으로 내려선 후 수비적으로 안정된 운영을 하며 역습을 노리는 경기를 펼칠 경우 가와사키가 또다시 어려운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하이 선화는 원정이지만 일 차전 승리로 인해 심리적 여유가 있는 만큼 수비를 더욱 단단히 유지한 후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고 빠른 역습을 통해 추가 득점을 노리는 전략을 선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적인 흐름과 경기력 그리고 일 차전 결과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는 가와사키가 홈에서 적극적인 공세를 펼칠 것이지만 상하이 선화의 견고한 수비 운영을 극복하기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팽팽한 경기 속에서 신중한 운영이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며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라이언 시티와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경기입니다. 라이언 시티는 이번 에이씨엘에서 기대 이하의 경기력을 보이며 어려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호우강 에프씨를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경기 운영에서의 불안정성과 공격 마무리에서의 부족한 결정력을 노출했습니다. 특히 라이언 시티는 공격 전개에서 속도를 살리지 못하며 상대의 압박을 효과적으로 풀어나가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순간적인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점 위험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반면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이번 시즌 에이씨엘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라이언 시티를 상대로 육 대 일 대승을 거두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빠른 템포의 공격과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며 특히 중원에서의 장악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상대가 쉽게 빌드업을 전개하지 못하도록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이 차전에서는 라이언 시티가 홈에서 반드시 분위기 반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지만 전력 차이가 상당한 만큼 경기 주도권은 여전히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라이언 시티는 일 차전에서의 대패를 만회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지만 이는 오히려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빠른 역습 전술에 더욱 취약해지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일 차전 대승의 여유 속에서도 원정 경기에서 신중한 경기 운영을 하면서도 효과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려 할 것으로 보이며 상대의 약점을 확실히 공략하며 다시 한번 큰 점수 차의 승리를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적인 전력 차이와 일 차전 결과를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에서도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샤르자와 샤밥의 경기입니다. 샤르자는 이번 에이씨엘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공격 마무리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샤밥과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고도 상대의 수비를 뚫어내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결정적인 찬스를 살리지 못하며 승점을 나눠 갖는 데 그쳤습니다. 특히 샤르자는 홈경기에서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향이 강하지만 최근 경기에서 수비 뒷공간이 쉽게 노출되는 모습을 보이며 실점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반면 샤밥은 직전 경기에서 샤르자와 일 대일로 비기며 비교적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줬고 빠른 역습을 통해 상대에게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샤밥은 이번 경기에서도 원정 경기라는 점을 감안해 수비를 더욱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실점을 최소화한 후 상대의 공격적인 운영을 역이용하여 역습과 세트피스를 중심으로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이 차전에서는 샤르자가 홈에서 좀 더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며 주도권을 가져가려 할 것이지만 샤밥의 탄탄한 수비와 역습 전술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팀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고 일 차전에서도 팽팽한 균형이 유지되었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비슷한 양상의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수비적인 운영이 강조될 가능성이 높아 득점이 많이 나오기보다는 신중한 경기 흐름 속에서 저득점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팽팽한 승부 속에서 무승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릴오에스씨와 도르트문트의 경기입니다. 릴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몽펠리에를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수비적인 안정감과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였고 홈 경기에서 더욱 강한 모습을 보이며 상대를 압박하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릴은 짧은 패스 플레이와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상대가 높은 라인을 유지할 경우 이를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도르트문트는 최근 경기에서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며 아쉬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 영 대 일로 패배하며 득점력에서 문제를 드러냈고 상대의 강한 압박에 고전하며 공격 전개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기본적으로 공격적인 운영을 선호하지만 최근 상대의 압박을 효과적으로 풀어내지 못하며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이 차전에서는 릴이 홈에서 경기를 주도하며 적극적인 공격을 펼칠 가능성이 높지만 도르트문트 역시 유럽 대항전에서의 경험이 풍부한 만큼 공격적으로 맞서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는 최근 공격 전개에서의 어려움과 수비 조직력에서의 불안정성을 극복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으며 원정 경기라는 부담 속에서 경기 운영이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릴은 홈에서 빠른 템포와 강한 압박을 통해 상대를 흔들려 할 것이며 도르트문트는 수비적으로 안정된 운영을 바탕으로 역습과 세트피스를 활용한 득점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두 팀의 흐름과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 릴이 홈 이점을 살려 좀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신중한 경기 운영 속에서 저득점 흐름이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리로에스씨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애스턴 빌라와 클럽 브뤼헤의 경기입니다. 애스턴 빌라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며 상위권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최근에도 안정적인 수비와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브렌트퍼드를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빠른 공격 전환 능력을 보여줬고 특히 홈에서는 더욱 강한 모습을 보이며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애스턴 빌라는 기본적으로 강한 압박과 빠른 빌드업을 통해 공격적인 경기를 선호하며 세트피스에서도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홈에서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클럽 브뤼헤는 벨기에 리그에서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며 상위권을 지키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세르클러 브뤼헤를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공격력에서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수비에서는 여전히 공간을 내주며 실점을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클럽 브뤼헤는 공격적인 운영을 펼치면서도 수비에서의 불안정성이 자주 노출되는 팀이기 때문에 애스턴 빌라의 빠른 역습과 강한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맞대결에서는 홈팀 애스턴 빌라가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공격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클럽 브뤼헤는 이에 맞서 수비적으로 안정된 운영을 하면서도 역습을 노리는 전략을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애스턴 빌라의 최근 흐름과 홈경기에서의 강한 모습을 고려했을 때 클럽 브뤼헤가 원정에서 이변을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아 보이며 애스턴 빌라가 상대의 수비 불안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애스턴 빌라의 승리와 다득점 흐름이 예상되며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 경기로 두 팀 모두 팔 강 진출을 위해 총력을 다할 중요한 일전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번 시즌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에서도 헤타페를 상대로 이 대 일로 패배하며 경기 후반 집중력 부족과 수비에서의 불안 요소를 노출하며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아틀레티코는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강한 압박을 받았을 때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자주 발생하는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시즌 리그 선두를 달리며 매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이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라요 바예카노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다시 한번 강력한 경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최근 경기에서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중원의 강한 점유율과 공격진의 결정력을 바탕으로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빠른 공격 전환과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이 차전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홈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최근 수비 불안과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면 레알 마드리드의 빠른 템포와 공격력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원정 경기지만 전체적인 경기 운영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며 강한 중원 장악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하면서도 안정적인 수비를 유지하며 효과적인 역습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공격적인 운영으로 경기를 풀어가려 하겠지만 레알 마드리드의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전개의 효율성을 고려했을 때 쉽게 주도권을 가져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인 경기 흐름과 최근 두 팀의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 레알 마드리드가 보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며 우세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신중한 경기 운영 속에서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아스널과 피에스브이의 경기입니다. 이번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은 일 차전에서 아스널이 피에스브이를 상대로 칠 대 일 대승을 거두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인 가운데 치러지는 경기로 아스널이 홈에서 더욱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아스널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쳤지만 상대의 견고한 수비에 막히며 추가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홈경기에서는 높은 점유율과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빠른 전환과 세트피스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적극적인 공격 전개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피에스브이는 네덜란드 리그에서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일 차전에서 아스널에게 칠 대 일로 대패하며 전력 차이를 실감해야 했습니다. 수비에서의 조직력 붕괴와 상대의 강한 압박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며 어려움을 겪었고 빌드업 과정에서의 실수로 인해 아스널의 빠른 역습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이 반복되었습니다. 직전 리그 경기에서는 헤이렌베인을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반등에 성공했지만 유럽 무대에서의 경쟁력은 여전히 의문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피에스브이는 일 차전 대패를 설욕하기 위해 보다 신중한 운영을 펼치며 실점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이 크지만 여전히 아스널의 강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환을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아스널은 홈에서의 강력한 경기력을 앞세워 주도권을 가져가며 다시 한번 승리를 노릴 가능성이 높으며 피에스브이는 역습과 세트피스를 활용한 득점 기회를 만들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인 흐름과 전력 차이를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에서도 아스널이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이며 다득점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스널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